이천이십육 년 한국 도로에서 자동차가 아닌 자전거가 RV 캠핑의 주인공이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보시는 이 자전거 RV 캠퍼는 단순한 아이디어 제품이 아니라 실제 성능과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미래형 이동 주거 솔루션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이천이십육 년형 자전거 RV 캠퍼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제품은 전기자전거와 연결되는 이륜 또는 삼륜 초소형 캠퍼 트레일러 형태입니다. 전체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북유럽 감성이 느껴지지만 실제 콘셉트는 한국 도심과 자전거 도로 환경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길이 약 이, 삼 미터, 폭 일 점 일 미터 정도로 예상되며 일반 에스유브이 주차 공간의 절반도 차지하지 않습니다. 자전거 전용 도로와 일부 국도에서도 합법 주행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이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의 핵심 변화입니다. 가장 먼저 내부 공간을 보면 생각보다 훨씬 실용적입니다. 일 인이 완전히 누울 수 있는 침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매트리스 하부에는 수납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간단한 노트북 작업이나 식사가 가능한 접이식 테이블, 미니 싱크대, 그리고 소형 냉장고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국 캠핑 문화에서 중요한 전기 사용을 위해 일에서 급 리튬 배터리가 기본 탑재될 예정이며 태양광 패널 옵션도 제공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루 정도는 외부 전원 없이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은 역시 주행 능력입니다. 전기자전거와 결합된 상태에서 총 무게는 약 십이만 오백 와트급 전기 모터를 사용하는 한국형 전기자전거 기준으로 평지에서는 시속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유지가 가능하며 완만한 오르막에서도 큰 무리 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강원도 산악지역이나 장거리 급경사에서는 체력 소모와 배터리 관리가 중요해집니다. 제조사 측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의 토크 센서 개선과 트레일러 전용 보조 모터 옵션을 검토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주행 안정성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캠퍼 트레일러에는 독립 서스펜션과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어 제동 시 쏠림 현상이 최소화됩니다. 한국의 보도블록, 과속방지턱, 자전거 도로 단차를 고려한 설계가 반영되어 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실제 도심 주행에서는 소음이 거의 없고 밤에는 은은한 실내 조명 덕분에 감성 캠핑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 출시 예상 가격은 기본형 기준 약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삼백만 원 선으로 전망됩니다. 전기자전거를 포함한 패키지 구성일 경우 이천팔백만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얼핏 보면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경차나 소형 캠핑카 가격과 비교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자동차 보험, 자동차세, 유류비가 거의 들지 않고 전기 충전 비용도 매우 낮다는 점을 고려하면 장기 유지비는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이 자전거 RV 캠퍼가 어울리는 소비자는 분명합니다. 혼자 여행을 즐기는 솔로 캠퍼, 차박이 부담스러운 도시 거주자, 은퇴 후 슬로우 라이프를 꿈꾸는 시니어, 그리고 친환경 이동수단에 관심 많은 엠제트세대입니다. 반면 가족 단위 캠핑이나 사계절 장기 체류용으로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화장실과 샤워 시설이 없다는 점, 겨울철 단열 성능이 제한적이라는 점은 반드시 감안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자전거 RV 캠퍼는 단순한 캠핑 장비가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제안에 가깝습니다. 빠르게 이동하는 여행이 아닌 천천히 머물고 느끼는 여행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중심의 캠핑 문화에서 벗어나 한국형 자전거 여행과 미니멀 주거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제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캠퍼가 앞으로 한국 도로와 캠핑 문화를 어떻게 바꿀지 그 변화의 시작점에 있는 제품임은 분명해 보입니다.